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한번 들어보기로 하죠.
The worst part of it was that Joe hadn't ever given up the woman who had wrecked their marriage in the first place. He'd lied and said the affair was over, but he had never completely broken it off with a woman who had been one of Regan's high school friends. Gina Walters, also married, had come to the funeral and her eyes out, even leaving a white rose on the casket, while Scalzi had stood by and taken it, her young son's fingers clenched in her own.
자, 간단하게 한번 들어봤는데요. 한번 같이 이번 시간은 뭐 이 어휘에 관한 거예요. 어휘에 관한 거고 간단한 거예요. 다만 좀 단어가 헷갈려요, 맨날. 그래서 여기 bawl이라는 단어를 배우는데 우리가 볼링 그러는 거 있죠. 볼링은 볼링 그러지만 실제는 OU의 발음이고 이거는 C자 거꾸로의 발음일 거예요. 제 기억으로는 그래요. Bawl. 이게 고함치다도 되지만 우는 것도 돼요. 큰 소리로 울다 이 뜻도 있어요. 애들이 막 고함치고 다음에 막 고함치고 나중에 큰 소리로 우는 걸 뜻해요. 자, 읽어보죠. The worst part of it, 최악의 부분은 Joe hadn't even, 조는 ever given up, 포기한 적이 없어요. 그 여자를. Who wrecked their marriage. 그들의 결혼을 뭐죠? 파탄을 냈던 그 여자를 잊지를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He lied. 거짓말을 하면서 거짓으로 말한 거예요. 연애는 그 불륜은 끝났다고 해요. 일이기도 하고 연애기도 하고 불륜이기도 하는 거죠. He had never completely broken it off with. It는 그냥 붙이는 거예요. 완전히 그거 it를 뭐 off라고 봐도 돼요. 부숴서 떨어뜨려다. 완전히 끊지를 못했어요. 그 여자하고. Who had been one of us. 레이건 또는 리건 다 되겠죠. 레이건은 REA죠. 이건 리건으로 보통 발음하죠. 리건의 high school 친구들 중에 한 명이었던 여자죠. 지나 월터스는 또한 결혼을 했었는데 이미 기혼녀인데 Come to the funeral, 장례식에 와가지고는 그녀의 눈이 어떻게 해서 빠지라고 뭐뭐 했대는. 아니, 그러니까 장례식에 갔으니까 울었겠죠. Even leaving a white rose, 흰색 장미를 casket, 관에다가 둔 거죠. While 그러는 동안 패스콜리는 옆에 서 있다가 그 장미 그걸 받은 거죠. 예. Her young son's fingers, 그 어린 아들의 손이 그녀 자신이 손에, 여기 with 구문이에요. with 생략돼 있고요. Clenched 이렇게 엉킨 거죠. 잡혀 꽉 꼭 clench도 잡자죠. 잡혀 있는 채로 이렇게 된 거죠. 빈칸 A에 들어갈 단어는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전부 다 뭐 WL이 막 들어가죠. WL이 전부 WL이 들어가요. 아, 짜증나. 그죠? 그러면 여러분이 우선은 이 drawl을 해보자. Drawl은 draw, 그 draw, draw하고 비슷한 거예요. Draw 끄는 거예요. 그래서 질질 끄는 남부의 발언이에요. 모음을 my father 이렇게 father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는 거. 뭐 R라든가 이런 모음을 길게 끌어갖고 발음하는 거예요. Crawl은 여러분이 뭐 잘 아시죠? 이건 기다죠. 기는 거, crawl. Crawl, 기는 거. 이건 아우로 발음이 돼. Prowl, 배회하다. 거리를 헤매는, 먹이를 찾아 헤매이는 하이에나가 아니고, 어? 일이죠. <laughs> 아, 뭐, 먹이를 찾아 헤매이는 하이에나. 그럴 때 쓰는 단어예요. Prowl, 이런 거예요. 예. 이건 draw하고 연결하면 되고, 이건 따로 외워야 되고, 그 다음에, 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요거는, 예, 볼링하고는 상관이 없지만 bawl, bawl이에요. Bawl, bawl. 그 다음에 brawl이죠. Brawl. Brawl은 말다툼하는 거예요. 근데 이 참 이게 어원도 불명이고요. 참 끔찍한 단어죠. 답은 이 볼링장에서 고함을 치고 울면 안 되나요? 우는 것까지는 안 하죠. 사실 고함은 치는데. 근데 이 brawl은 큰 소리로 우는 것도 뜻하는 거예요. 남의 장례식에 와가지고 부인들인데 와가지고 눈이 빠져라. 눈하고 관련된 거. 눈이 빠져라 뭐 있겠어. 울었겠죠, 대부분. 눈이 빠져라? 화냈다? 아니죠. 눈이 빠져라? 울었다죠, 대부분. 우는 거요, bawled죠. 자, 그러면 간단하게 했으니까 내려가 보죠. 어휘 또는 표현이죠. 뭐 이건 전부 다 간단하게 어휘를 배워보자니까. 사깥 발음, C자 거꾸로죠. 사깥이 아니라. 떠들썩하게 말다툼하는 것도 되고, 이건 떳하게 말다툼하다예요. Brawl은.
아, 볼링장하고 상관없고요. 요 밑에 것도 이것도 보면 발음이 bowl이에요. Bowl. Bowl. 볼링은 여기도 있지만 볼링장은 요 보울링. 요건 우리가 볼링이라고 줬지만 bowl이에요. Bowl. O하고 요 사깥은 다른 거죠. 자, 요거는 brawl. 근데 어원 불명이에요. 뭐 중세 영어에서 brawl은 이렇게 brawl은에서 왔다는데 어원 불명이니까 그런가 보다 하고요. 그 다음에 droll. 요거는 draw에서 draw와 연상을 시키면 돼요. Draw. 이게 보통 모음을 길게 아까 이게 father보다는 father 이런 식으로 하는 거 점점 빼면 천천히 얘기하는 거예요. Vowel 모음 소리를 길게 하는 거죠. My father 이런 식으로. 이게 뭐 Low German과 또는 네덜란드에서는 drollen, delay, linger에서 온 거예요. 근데 Southern drawl이라 그래요. 보통 Southern drawl. 미국 남부의 느린 말투인데 끄는 거니까 draw하고 연상시키면 돼요. 그 다음에 crawl, 요거는 기는 거죠. 기어가는 거고, 기어가는 거니까 살금살금 가는 거고, 빠글빠글 모인 데서 막 마구 기고 있어요. 그럼 우글우글하다가 되는 거죠. Creep하고 기는 거. Creep하고 연상하면 같은 시니까 creep하고 연결하면 이해가 잘 돼요. 그 다음에 prowl, Prowl, 먹이, 훔칠 것 등을 찾아 서성거리다 배회하다인데 이것도 어원 불명이에요. 다만 먹이를 찾아 헤매는 이리, 이리도 되고 하이에나, 하이에나 prowling for prey, 먹이를 찾아 헤매는 하이에나, 하이에나로 바꿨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무튼 뭐 그런 단어예요. 그에 비해서 bawl, 아 이거는 좀 ball이 B로 시작이 되니까 또 BA잖아요, 바로. 그러니까 BA로 바로 나가니까 bark, 박박 짖는 거죠. 이해하시겠죠? 고함 치는 거, 박박 짖는 거. BA로 들어가니까 이건 BR이 아니라 BA. 굳이 기억을 하자면 BA니까 bark 와 연상시킬 수도 있는데 그냥 외워도 돼요. 자지간 볼링하고는 다른 단어라는 거. BOWL하고는 다른 거죠. 요건 그릇이라는 뜻이고 원래 볼링 치면서 고함 치거나 울면 <laughs> 좀 곤란하죠. 고함 정도까지는 스트라이크 나왔다고 고함 칠 수는 있죠. Bark. Bark하고 연상시킬 수도 있어요. Bark하고 연상해서 그래도 연상시킬 수도 있지만 그냥 외운다. <laughs> 그냥 외우시든지 여러분이 bark하고 연상을 해서 외우든지 그렇게 하세요. 이건 전부 다 BR이잖아요. 다 B. 예. 전부 다 BDR.
CR, PR, BR 요것만이 BA잖아요. BA. 요것만 BA예요. BA. 응? 요것만 BA니까. 응? 굳이 기억할 때 연상해서 기억을 하려면 요것만 BA잖아요. BA 요것만. 요거는 BR. 요것도 PR, DR, crow, CR이잖아요. 요거는 BA니까 bark, 응? Bark. 짖고, 짖다 못해 우는 거? <laughs> 짖다 못해 우는 거. 그렇게 기억을 해 두시면 되는 거예요. 짖다 못해 우다. 아, 뭐 그런 거예요. 우리가 뭐 어휘를 하나 배우는데 이렇게 연상을 해서 배울 수도 있고 그냥 해서 배울 수도 있죠. 외치고 울고 울어대는 거. 그쵸? Bark. 아, 이거 차라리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여러분이. 그 단어를 기억할 때, BA로 되니까 BA, bark, bark. 짖다는 거죠. 첫 단어는 B, bark. Bark, howl. 개가 짖는 거 howl, bark. 두 가지가 다 있죠. 그리고 W도 있으니까 뒤에 W도 있으니까 weak, weep인 거죠. Weep 하고 같이 기억을 해 두시면 돼요. Bark and weep, bark and weep, bark and weep 이렇게 기억을 해 두시면 아, 그래도 조금 다른 거하고 구분해서 외울 수가 있기는 하겠죠. 저라면 그렇게 외우겠네요. 그냥 외우기로 한다. 이거보다는 좀 낫지 않겠어요? 그냥 외우는 거보다. 아무튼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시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